자, 역사적인 순간이구만. 가볼까, 친구들? 와우, 친구들. 왕각 아저씨야. 아, 얘, 얘 여기서 뜨면 안 되는구나. 진화 풀고 얘를 뚫어야 되는 거야. 얘가 베타구나.
어, 그거 뭐지? 그, 약간 좀 역같, 아니, 역 같은 얘기 생각난다.
음. 뭐요?
뭐냐?
그 좀 이상하게 생긴 애들이, 어,
이상하게 생긴 애들이라니.
야호! 왕각 네가 먼저 꺼내면 어떡해?
뭐야?
저리 치워. <laughs>
가려, 가려. 아니,
방금 라이징 사셨나요?
아니요?
라이딩 오백 개 다.
씨발.
중식으로 살 듯 차라리.
어차피 오만 원, 아, 그, 아, 그건 안 된다.
아, 나도 드디어 왕각 오너가 됐다. 이거 만든 거 뭐 훗날 후회할 수도 있겠지. 근데 지금 당장 아무것도 없는 건데, 어, 아무것도 없는 거보단 뭐라도 있어야지 나도.
왕각 상향돼야 돼. 왕각. 음.
뿅. 이것이 백삼십구 퍼센트.
님의 백삼십구 퍼임 일 퍼마.
아, 유, 유튜브, 유튜브 뭐지? 저거 재밌다고. 아, 감사합니다. 한 거 없는데 요즘. <laughs> 찔님 감사합니다.
저거 이벤트 할 때 제목을 내가 우리가 직접 쓰는 거지, 저거.
그럴걸요. 아, 맞다. 이거 팔아주신 볼텍스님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가볼까?